뒤로 가는 자전거의 원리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타는 자전거는 페달을 뒤로 돌리면 뒤로 갈 수가 없습니다. 이유는 뒷바퀴에 있는 기어의 freewheel라는 앞으로 페달링할 때는 freewheel이 걸리게 돼 있고 뒤로 돌릴 때는 freewheel에 걸리는 쇠가 스프링이 눌리면서 안으로 들어가 걸리지 않고 헛돌게 되어 있죠. 그렇지 않으면 자전거를 타다가 속도가 붙었을 때 페달링을 안하고 쉬면서 가고 싶어도 발을 계속 돌려야 하고 내리막길에서 엄청 빠른 속도로 가고 있다고 가정하면 그 속도에 맞게 엄청 빨리 돌려야 할 겁니다. 일반적으로 사용하기에는 상당히 불편하고 다칠 수도 있죠. 그런데 오벌 사이클 경기장에서 사용하는 사이클이나 경유는 freewheel이 없습니다. 경량화를 위해 변속기도 없이 기어는 앞뒤 한 장씩만 사용하고 freewheel에 사용되는 부품을 줄일 수 있고 브레이크도 없애서 페달링을 역으로 하는 식으로 브레이크를 대신합니다. 부상이 없을 정도로 약간의 힘으로 적당히 조절하면 하는 식이고 대개는 자연적으로 감속되게 해서 천천히 쓰죠. 또 하나는 서커스용 자전거와 BMX입니다. 서커스용과 BMX는 묘기를 위해 뒤로도 가야 하기 때문이죠. 핸들에 거꾸로 앉아서 뒤로 간다든지 하는 거요. 하지만 BMX에는 freewheel이 있습니다. 묘기 중에 페달링을 하지 않아야 하는 경우도 있고 뒤로 가야 하는 경우도 있어서 freewheel에 클러치가 있죠. 일반 자전거가 뒤로 페달을 돌리는데 뒤로 간다면 그건 어린이용 세발 자전거이거나 아니면 freewheel이 녹슬어서 제 기능을 못하고 붙은 상태라 뒤로 가는 경우라 할 수 있겠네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